와! 야, 미쳤다.
霹靂一閃。
어우, 아파라. 야, 죽냐? 어이씨. 그래서 이제 어떤 게임을 해야 되나. 라스트에폭은 혹시 어떤가요? 제가 라폭 어때요? 인기 있었어요? 여러분들은 라폭을 하셨나요? 듣기엔 에폭 아이템 제작하면 최고의 아이템 아니더라도 얼마나 어느 정도 쓸만한 무기 만들어서 할 수 있다고 페오 투 제작보다 좋다고 칭찬 많던데. 아, 근데 솔직히 피오이가 하드하긴 해. 그러니까 피오이 원보다 피오이 투가 조금 더 라이트하고, 그러니까 피오이 원이 거의 그냥 고점이야. 어려움으로서는 좀 고점이고, 거기에서 이제 피오이 투가 내, 살짝 그 아래고, 그 다음에 라스트에폭인가? 그 정도인가? 살짝 그거보다 라이트하다 했으니까 진짜 딱 설사 피오이 사이 그 어딘가의 느낌. 그러니까 그 사이인데 피오이 투랑 가까워, 디아블로랑 가까워, 디아포랑 더 가까워요. 라폭의 위치는 피오이 토치 디아 그 어디 중간쯤. 어, 그 약간 와우 느낌도 난다, 그래픽이. 근데 그래픽이 와우 같다고 하면은 좀 안 좋은 거 아닌가 싶기도 하면서 막상 직접 해보면 그래픽 오션 느낌 안 남? 신기할, 신기할 정도? 와, 근데 진짜 비슷하다. 피오이 투랑 이 인터페이스가 비슷한데? 그래픽, 그래픽은 안 비슷한데? 이렇게 내려오는 건 또 와우 같고. 진짜 와우 그래픽이네. 씨. 파수병. 공허기사 너무 많이 하니까 색다른 거 뭐 없나? 공허기사가 지금 번개창 피오이 투로 치면 번개창 느낌이야? 아, 팝건이 하는데 겁나 세? 공허가 약간 카오스 딜 이런 건가? 공허기사가 휘린드 쓰던가? 아까 그 휘린드 쓰던 게 공허, 공허기사야? 이게 약간 네크 같고, 어, 이게 약간 드루이드 느낌인가? 여기에 법사? 레인저. 개인적으로 이번 피오이 투보다 이게 더 재밌게 하고 있음. 그렇다대? 그래, 얘기 들어보니까. 재미, 재밌다고 하는 거 같은데? 이유야, 진영 어디냐? 아니, 근데 그 운명하라던데, 사람들이?
오래 할 거면 운명이고 찍먹은 상인임.
상인인데 운명이 나와 보이긴 함. 상인 해봤자 어차피 돈 못 번다니까? 템 살 돈 못 벌어. 템 주워먹지도 못할 건데. 그냥 다치고 운명해. 시작해라. 운명의 상인의 운명의.
성기 내리지 말고 올리지 말고 백기 올렸다가 내릴까 올렸다가 올릴 마음으로 내렸다가.
근데 초보는 상인 가셈. 저 사람이 또, 또 시작이다. 저 사람, 저런 사람들이 문제라니까? 자기는 문명 갔을 거면서 남들한테 상인 가라고 하는 거, 이거 무슨 심보야, 이거. 닉네임이 한글이 안 돼? 영어닉밖에 안 돼? 먹방 하이유, <laughs> 진짜. 얼리 액세스인가 나왔을 때 했던 것 같은데.
야, 그냥 기본 체젠이 이렇게 높아? 그냥 가만히 있어도 피가 차는데? 아, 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도는 거구나. 내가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때리는 줄.
I cannot do that.
아, 띠발. 그래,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 매, 액트가 이렇게 밀기 좀 편해야지 맞는 것 같긴 함. 너무 어려웠어 피오이 투가. 이번에 특히 난이도 겁나 올려서. 이 게임은 이동 안 답답한 거야. 질주하고 싶은데? 근데 이거 벌써 빠른데? 그니까 나 지금 솔직히 피오이 투 할 때 맨 처음에 지금 액트 일 장 거의 지금 강독 돌고 있는데 속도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? 그니까 구르기도 겁나 멀리까지 구르고. 뭔지 알지? 피오이는 약간 살짝 느려지기, 느려지면서 굴러지잖아? 와, 이거 이동기인데? 와! <gasps> 야, 미쳤다. 어우, 아파라. 야, 죽냐? 아이씨, 이거를 또 찍는 거야. 추가 근접 공어 피해, 양손 무기 사용할 때 이 효과 두 배, 이동속도 증가, 넓은 범위, 피해 증폭이 나을 것 같은데? 이동속도도 좋아 보인다. 어, 오케이. 휘린드 좀 세진 듯? 아씨, 휘린드 개맛있네. 뭐냐 이거? 이동기도 초반에 주고. 벌써 재밌어. 씨. 디아토 좋아하던 사람들 여기 와서 놀면 되겠다. 아, 디아토랑 비슷해요 지금? 칼 겁나 기네. 이거 뭐야? 멀리서 안 닿는 것 같은데도 맞아지네. 지금도? 근데 수치가, 그러니까 이게 디피에스로 딱 정확하게 써져 있으면은 딱 한눈에 어떤 게 더 세다 이걸 알 수 있는데, 내가 뭔가 옵션의 수치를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. 어, 스킬에 마우스 올리면 디피에스 나옴. 비교할 수 있음. 어? 아, 오케이. 확인, 확인.
I cannot do that. I cannot do that.
아, 근데 이동속도 겁나 맛있네.
I cannot do that.
왜 이렇게 빨라? 아니, 반지에도 이동속도 붙어서 겁나 좋은데?
I cannot do that.
사이드 퀘스트 안 하고 가도 되겠지? 그니까 아니 성소 이거 개맛있네. 번개? 사이드는 그냥 passive stat이랑 신상 슬롯 주는 것만 깨도 돼요.
In the name of the gods, where am I now?
아, 그니까 또 필수 사이드 quest가 있어? 그것도 뭐 map 보면은 피오이처럼 좀 잘 볼 수 있나? map 여시면 왼쪽에 퀘스트 목록에 나오는데 거기도 보상도 보여요. 아, 어?
Close your eyes and focus on the potential you wish to wield as I guide the shades
뭐야, 전직 시험이 없어. 공허기사가 좋다 했지? 공허기사 간다.
아, 전직 변경 가능하네 어차피. Alt 나오면은 기민 이동 속도 보너스 증가시킵니다. 기민 효과 백 퍼센트 증가시 보너스에서 삼십에서 육십 배로 두 배 증가합니다. 와, 정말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네. 큰일 났네. 에폭 어떤 맛이냐고요?
I cannot do that.
와, 어, 맛있는데? 액트, 액트가 되게 매핑 느낌 남. 그래서 액트 미는 것도 <laughs> 재밌는데 그냥 지금? 네, 조금 짜증나는 거는 뭐 쿨타임, 지금 쿨타임을 줄여야 된다는 거?
I cannot do that. I cannot do that.
헥슬은 원래 스킬도 막 엄청 쉬지 않고 쓰고 몹을 막 따라락 죽이는 맛인데 지금은 세팅이 좀 덜 돼가지고 그 무슨 노드 찍으면 계속 쓸 수 있다는데 어쨌든 죽어 이씨.
I cannot do that. I cannot do that. I cannot do that. I cannot do that.
임마 활쟁이 있으면 오늘 운동 안 갔겠는데? 아, 활쟁이 재밌어요? 아,
야야 약속했던 다음 맵이다. 그만 가라.
I cannot do that.
아, 그만 가야지. 그만, 그만 가야지. 아, 근데 문이 바로 앞에 있어서 이것까지만. 문 진짜 바로 앞에 있는데?
가라.